딱 말해줘.
맛있어?
진짜 그 정도는 진짜 아니다.
응, 진짜.
그지? <laughs> 아니, 뭔가,
약간 해산물 맛? 뭐지 이거?
뭐지?
아, 근데 면 좀 마음에 드는데 나는? 근데 맛은 괜찮다.
응, 맛있긴 해.
응. 근데 인생을 붙일 정도는 아니야.
어, 문제는 아니야. 근데 좀,
난 스테이크 먹기 잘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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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오십 바트로 먹는 땡모반. 오십 바트의 행복. 첩. 얘 뭐야 근데 이름이?
촉촉이.
툭툭이.
음, 삼천이백 원?
오늘의 계획은 터미널 이십일 갔다가 <laughs> 서프앤더프 갔다가 오 개싫어 개싫어.
너무 바빠. 아니, 걔가 왜 이렇게 많아?
다시 좀티엔 좀티 맞나? 좀티엔 야시 응, 됐어. 타이티 리뷰해볼게요.
응, 야, 맛있다.
맛있다. 응, 이천 원의 행복. 와, 진짜 싸다.
살이 더 말랑말랑해.
이렇게 생각하면 진짜 싸. 여기는 서프앤더프. 야, 우리 딱 타이밍 맞춰서 온, 잘 맞춰서 온 듯?
진짜 이거 말도 안 돼.
와, 미쳤다. 아, 여기 진짜 강추, 강추. 짜잔.
사람 너무 많아.
어. <laughs> 뒤에 분이랑 눈 맞췄어.
예.
야, 야시장 가야지.
음. 아, 그리고 맞아. 혼나지, 여기 오래 있으면. 똠양꿍. 어? 별로다. 마라탕에 식초 넣은 맛?
응.
그치?
응, 응. 야, 소라. <laughs>
view 맛집. 아,
진짜 제대로 못 찍었어. 아, 우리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힘듭니다. 여기요, 여기 제가 제일 많이 간 곳. <laughs> 상한 거 아니겠지? 여기까지 상하면 진짜.
은비는 배가 아파서 저 혼자 떠납니다.
숙소 수영장. 지저분하죠?
신발 신고 줬다?
그니까 여기 다 그러네.
아, 싫어. 나 빼.
어, 괜춘. 추천해야겠다.
박경비드 목은 진짜 인정.
뭐 했어, 너는? 어떤 거였어?
일단 좀 나가볼까?
어. 완전 크고 정신없어요. 그래서 어디부터 돌아야 될지 모르겠음. 쓰레기. 녹조 라떼. 게임.
어, 야, 여기 느낌이다. 우리는 좀 여기서 몇- 얼마인지 물어보고 가자.
어웨이 리버사이드 킨 비추천하는 이유.
아,
여기 지나야 됨. 아, 솔직히 진짜 무섭지 않아요?
재밌다.
여기 너무 좋죠.
아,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존나 빡친다. 아, 진짜 맛있었어.
노은이가 뭐, 뭐라 했지? 가장 맛있는 빵? 자기가 먹어본 맛 빵 중에서? 아닌데요.
아니, 진짜 맛있었어.
식당에 왔는데요. 한 개가 더 남았고요.
어!
흘리겠다.
야, 진짜 흐를 것 같아.
녹조라떼와 함께. 왓아룬. 사람은 많은데 시원해요. 실내라서 너무 좋아요.
아, 그래? 아, 이거 수박 색깔이 미쳤다.
맛있겠다. 와, 얼음도 수박 같아.
그렇네.
어, 아는 띠. 음. 바나나가 더 익어야 될 것 같아요.
야, 근데 이렇게 찍어야 되는 거야? 왜 안 멈춰줘? 맞다. 너무 퍽퍽하지 않아?
음. 엄청 오래 썼어.
와, 뭐야?
그러니까 에어컨 직방 자리. 복숭아 그건데 비추합니다. 너무 탄산수 맛이 나요. 이건 섞어야 됐어요. 섞어야 맛있습니다.
아무 말도 안 해.
그러니까 저겁니다. 빨리 한국 버거킹도 해시브라운을 도입하세요. 배고파. 음, 근데 그렇게 맛이 있진 않다.
아, 진짜?